당뇨병 환자의 말초 감각 이상이 의심된다면 당뇨병성 말초 신경병증 검사. 오랫동안 고혈당 증세를 보여온 당뇨병 환자는 미세혈관이 막혀 말초신경에 손상이 발생하고 사지의 말단 부위에 감각 이상이 생기게 됩니다. 이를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이라고 하며 이는 증상 없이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기 진단을 위해서는 매년 신경학적 당뇨합병증 검사가 필요합니다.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 검사. 어떤 검사인가요? 먼저 모노필라멘트 검사는 10g의 길고 가느다란 칫솔의 솔 같은 것으로 발바닥을 자극하여 환자가 자극을 느끼는지 알아보는 검사입니다. 정량적 감각신경 검사는 온도, 진동, 전기적 자극 등을 아주 적은 자극부터 시작해 점차 강도를 세게 하면서 환자가 어느 시점부터 자극을 감지하는지 확인합니다. 진동감각 검사의 경우에는 128Hz의 진동자를 진동시켜 발가락에 돌출된 부위에 대고 진동감각을 검사합니다. 신경전도 검사는 팔이나 다리 부분에 가느다란 바늘처럼 된 전극을 삽입하고 자극을 주어 말초신경의 전기적 전도 속도를 평가하여 이상 여부를 판단합니다. 유발전위 검사는 팔이나 다리의 말초신경에 반복적으로 약한 전기 자극을 주면서 대뇌에 나타나는 미세한 전기적인 파를 컴퓨터로 분석합니다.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 검사 결과 무슨 뜻인가요? 감각이 정상이에요. 모노필라멘트 검사 결과 환자가 감각을 느끼는 곳이 9곳 이상이면 정상으로 판단합니다. 이로써 당뇨병성 신경병증이 진행되지 않았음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감각이 저하됐어요. 모노필라멘트 검사 결과 환자가 2곳 이상에서 감각을 느끼지 못하면 감각 기능이 저하됐음을 의미합니다. 아울러 4곳 이상에서 감각을 느끼지 못하면 족부 궤양의 위험성이 증가했음을 의미합니다. 진동감각 검사를 받았다면 환자가 진동감각을 느꼈다가 사라질 때의 시간 차이가 검사자와 환자 사이에서 10초 이상이면 이상이 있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아울러 신경전도 검사를 받았다면 신경의 전도 속도가 느려지거나 진폭이 감소하면 이상이 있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검사 결과 이상이 있을 때는 혈당 조절과 약물 치료를 통해 추가적인 신경 손상을 예방하고 통증이나 이상 감각 증상을 경감시켜야 합니다.